가족, 골프, 자유여행으로 많이 방문하는 호치민 여행에서 마사지에 대해 얘기해보려고 해요. 베트남으로 여행 가면 일 일 일 마사지는 필수 코스라고 많이 들어보셨죠? 마사지 가격이 많이 저렴해요. 영상을 보시고 궁금한 점은 댓글 남겨주세요. 베트남 현지인 지인들에게 물어서 답변 드리겠습니다. 썸네일의 마사지샵은 네 번째, 일곱 번째에 설명드리겠습니다. 일. 여행자 거리 호객행위 마사지샵. 호치민으로 여행을 가면 일 군에 있는 브이비엔 거리를 한 번쯤은 방문하실 거예요. 그 거리를 거닐다 보면 마사지샵에서 호객행위를 많이 해요. 안에 들어가 보면 깔끔하지 못하다라는 느낌이 많이 들어요. 브이비엔 거리에서 호객행위하는 마사지샵은 불건전한 곳도 있다고 해요. 이제는 브이비엔 거리를 가지도 않고 입구부터 마음에 안 들어서 안 가는 곳이에요. 이발소. 얼굴 마사지와 귀도 파주고 마사지도 해주는 이발소는 공항 근처에 있어요. 고양이발소, 하나이발관, 흥부네이발관 등이 구글 지도에 나타나요. 영상은 유튜브 찾아보시면 많이 있어요. 삼. 깔끔한 백삼십칠 마사지. 백삼십칠 마사지는 한국인들 사이에서 많이 유명한 편이에요. 한국인들이 많이 찾는 곳은 깔끔한 편이랍니다. 마사지 매트와 샤워실, 탈의실 모두 깔끔해요. 백삼십칠 마사지 외에 깔끔한 곳이 몇 군데 있었는데 지금 기억이 나질 않네요. 다시 정리해서 블로그 글로 남기겠습니다. 사. 일군 섹시한 옷을 입은 마사지샵. 일군 벤탄시장 주변 거리를 걷다 보면 홀복 또는 아오자이를 입은 아가씨들이 앉아있는 샵이 있어요. 의상이 좀 섹시할 뿐 불건전 마사지샵은 아니에요. 내부는 깨끗한 편이고 샤워시설이 좋습니다. 가격은 다른 마사지샵에 비해 비싼 편입니다. 또한 계속 팁을 요구하기도 합니다. 오. 현지인들이 찾는 마사지샵. 현지인들이 찾는 마사지샵도 여행지의 마사지샵과 비슷해요. 다만 좀 더 저렴한 느낌이 있어요. 단지 샤워시설이 좀 안 좋은 곳이 많은 듯해요. 온수가 안 나오는 곳도 있었어요. 육. 호텔 마사지. 호텔 내부에 있는 호텔 마사지 시설은 가장 깔끔합니다. 가격은 거리에 있는 마사지보다 조금 더 비쌉니다. 스파, 스톤 마사지 등도 받을 수 있습니다. 호치민 그랜드 실버랜드 호텔 괜찮았었습니다. 칠. 장외. 건전한 마사지 외의 장소는 관광객은 찾기 힘들 것으로 생각됩니다. 호치민에서는 사진은 개인적인 일정이 바빠서 직접 가본 적은 없습니다. 현지인 친구와 많은 곳을 여행하는데 이런 곳도 있다 알려주었습니다. 한국에서 타이 마사지 받는 가격보다 비싸다고 들었습니다.